느헤미야 1장 11절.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. 가족과 함께 듣는 성경 이야기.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. 느헤미야는 바사의 아닥사스다 왕을 섬기는 술관원이에요. 어느 날 느헤미야는 동생 하나니와 여러 사람들에게 자신의 나라인 유다의 소식을 들었어요. 유다의 남아있는 사람들이 큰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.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졌고 성문들은 모두 불에 탔대요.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온몸에 힘이 빠져 자리에 덜썩 주저앉았어요. 그리고 큰 소리로 울었지요. 마음이 너무 아팠던 느헤미야는 유다를 위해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. 하나님께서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한 느헤미야를 기뻐하셨어요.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가 유다에 갈 수 있게 인도해 주셨고 52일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성벽을 다시 세우도록 도와주셨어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라세요.